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광고 퍼포먼스 본부 2팀 김상현 팀장.
김다정 대리입니다. 혹시 discovery commerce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포브스가 선정한 각각의 키워드로 discovery commerce 트렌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discovery commerce에 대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Discovery commerce란 과거 소비자가 직접 물건을 탐색하고 구매를 했다면 discovery commerce는 상품을 직접 고객을 찾아가는 형태의 광고로, 즉 고객 맞춤형 광고를 의미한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메타와 네트워크 배너 광고 상품인데요. SNS를 하거나 인터넷 기사를 보다가 가끔 내가 필요한 제품들의 광고가 보이신 적 있으시죠? 내가 필요로 하거나 필요한 상품들이 취향에 맞춰서 노출되는 게 바로 discovery commerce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discovery commerce를 몇 가지 키워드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Joy of Discovery인데요. 다정대리님, 이게 어떤 거죠?
네, Joy of Discovery는 즉 발견과 탐험의 여정을 통한 쇼핑을 말합니다. 요즘 소셜미디어를 이용한 활동이 더욱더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소셜미디어 속에는 다양한 스토리를 공유하고 나누고 있고 이런 활동에 자유가 보장이 되는데요. 그렇기에 브랜드가 전개하는 캠페인의 경우에는 컨텐츠에 따라 광고 이상의 가치를 가지게 되기도 하죠. 소셜미디어는 고객들이 새로운 브랜드를 발견하는 공간이고 그 브랜드의 이야기에 즐거움이나 공감을 하는 곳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만큼 저마다 기업이나 브랜드 역시 활발히 컨텐츠를 발행하고 소통 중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메타가 발표한 그 2021 Z세대 이제 쇼핑 행동 리포트를 살펴보면은 Z세대의 경우는 물건을 구매할 때도 그 물 흐르는 듯한 쇼핑 과정이 익숙하다고 발표했었는데요. 그래서 Z세대의 소비자들은 자신에게 필요한 거를 먼저 찾기보다는 소셜미디어와 같은 가상의 공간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 발견될 때 더 소비를 많이 하고 그 과정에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에 소셜미디어의 트렌드에 활용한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다음은 인스턴트 쇼핑입니다. 다정대리님 또 하나 질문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혹시 물건을 구매하실 때 새벽 배송이나 당일 배송 서비스 자주 이용하시나요?
네, 저도 정말 자주 이용하는 서비스인데요. 아마 요즘 MZ 소비자분들은 대부분 인스턴트 쇼핑을 즐겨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네, 맞아요. 사실 저도 굉장히 자주 이용하는데 요즘 소비자들은 상품을 구매하고 며칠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구매 즉시 혹은 24시간 이내에 물건을 받아보는 서비스에 많이 익숙해져 있죠. 이제 그래서 이제 물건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웹사이트 탐색 수십 시간 뭐 서칭하면서 검색하면서 돌아다니기보다는 좀 이러한 것에 대해서는 조금 경우가 많이 좀 드물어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말해서 쇼핑은 일상 속에서 우리가 활동하는 디지털 활동 속에 녹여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네, 아주 정답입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메타가 실시한 설문조사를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Z세대 소비자 중에서 31%는 그냥 단순히 우연히 발견한 제품에 대해서도 언제든지 즉흥적으로 구매 결정을 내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절반 이상의 52%의 경우는 제품을 발견한 즉시 구매하고 싶다 했었고, 전체적인 이용자를 고려하여도 이제 물건을 구매하기까지 그렇게 깊게 고민하지 않는다는 성향은 조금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또 온라인 쇼핑객 중 65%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소셜 플랫폼을 통해서 뭐 새로운 브랜드를 발견을 하고 그 중에 무려 83%가 구매까지 진행했다고 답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결과에서 얻을 수 있기 위해서는 발견이 구매와 직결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과 이를 연결하는 여정을 자연스럽게 한다는 점이 정말 중요해지겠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조금 다양한 혜택을 노출하다던가 소비자의 구매욕을 자극할 수 있는 상품을 중심으로 전략을 수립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음.
세 번째 키워드는 바로 다차원적 쇼핑입니다.
음.
최근 다양한 테크 기반의 포맷과 채널들을 통해 다차원적인 기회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키워드를 떠올려 봐주세요. 이제는 고객이 브랜드를 찾고 기다리기보다는 브랜드를 선호하는 고객들을 직접 찾아내고 도달할 수 있는 다양한 접점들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다양한 채널들을 통해서 소비자들은 브랜드와 소통하기를 원하는데 이것 또한 브랜드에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음.
브랜드의 규모나 종류와 관계없이 전개해 나가는 스토리, 철학, 제품들이 관심의 대상이 되고 이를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물건을 구매하고 판매하는 이제 웹사이트 대신에 이제 브랜드의 다양한 이야기를 전개할 수 있는 뭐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블로그 등 소셜 채널을 통해서 우리의 잠재 고객들을 찾아내고 고객과 소통하면서 충성 고객을 확보하는 것이 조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특히 소비자들 같은 경우는 가상 증강 현실을 통해서도 조금 이런 부분에 대한 흥미로운 요소를 갖춘 채널들을 찾아 움직이기도 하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라이브 커머스나 라이브 쇼핑 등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많이들 아시는 라이브 쇼핑은 최근 2, 3년간 모든 비즈니스가 정말 주목을 했었던 트렌드였죠.
맞아요.
메타가 발표했던 2022 새로운 글로벌 트렌드 리포트에 따르면 인스타그램상에서 샵 라이브 쇼핑 해시태그가 적용된 콘텐츠 양이 전년 대비해서 무려 90% 상승했으며 이용자 중 59%가 라이브 쇼핑을 경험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확실히 조금 파급력이 있었던 채널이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관심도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 외에도 좀 코로나19로 인해서 조금 줄어든 야외 활동은 결국에는 이러한 온라인 쇼핑의 활성화에 가속화를 더했는데요. 그 뭐 AR이라든지 VR이라든지 쇼핑의 결합이 더욱더 주목하게 되었던 상황이 조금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를 대변할 수 있는 자료가 이제 메타의 입소스와 함께 조사한 자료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 국내 쇼핑 고객 10명 중에 7명 이상이 쇼핑 중에 이제 증강현실 기술을 사용했거나 AI 기술에 관심이 있다고 응답했는데요. 앞서 다정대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live commerce도 같은 맥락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조금 편할 것 같아요. 또 뭐가 있죠, 다정대리님?
인스타그램의 국내 Z세대 트렌드 리포트에 따르면 AR과 VR을 쇼핑에 접목하는 브랜드 사례가 생겨나면서 새로운 쇼핑 경험을 시도해보고자 하는 소비자의 비율도 20%로 앞으로 연결성과 몰입도를 확보한 새로운 쇼핑 경험의 잠재력이 기대가 되고 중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함께 잘 준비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에는 막 이제 메타나 증강현실 관련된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브랜드 전개 시에 활용해서 진행하는 것도 좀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마지막 키워드네요. 다정대리님, 제가 또 하나 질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혹시 해외 직구 이용 경험 있으신가요?
네, 저도 어제도 해외 직구로 제가 가디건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확실히 코로나19 이후로 해외 직구도 정말 많이 이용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코로나 이후에 이커머스 시장이 성장하면서 이제 물건을 구매할 때도 시간과 공간 제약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이제 누구나 쉽게 해외 제품까지 구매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사실 이제 구매 제품의 종류나 범위, 편의성 같은 경우는 이제는 국가 간 제약 자체가 거의 없다시피 하다 보니까 조금 새로운 직구 트렌드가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여행 시에 필수로 구매해야 되는 이런 필구템을 이제는 굳이 해당 국가로 여행을 가지 않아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자연스럽게 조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국경에 제한을 두지 않는 것을 cross border e-commerce라고 칭하는데 계속해서 빠르게 성장하는 추세로 2026년에는 2조 2천억 달러 규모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니 성장세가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맞아요. 이 2조 2천억이라고 하면은 환산하면은 아마 한 몇십 조가 될 것 같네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또 추가적으로 그 아무래도 이 플랫폼 자체가 이제 메타에서 실시한 설문조사 내용이 많은데 이 또 조사에 의해서 내용을 확인하다 보면은 그 cross-border 쇼핑을 이용한 사람에 대한 비율이 응답자의 54%에 육박한다고 하니까 정말 많이 성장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죠. 그래서 해외 직구를 통한 이제 구매 이용 경험을 통해서 쇼핑 고객의 이제 절반 가량이 제품의 발견과 함께 쇼핑 플랫폼을 이용했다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쇼핑을 진행할 때 소셜 플랫폼을 이용하는 대다수의 이용자들이 조금 구매 경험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거의 2명 중에 1명꼴이니까요.
또 가장 많이 구매하는 상품을 살펴봤을 때 의류가 65%고 식음료 55%, 건강 뷰티 50%, 주로 패션, 식품, 뷰티 이렇게 세 가지의 상품군이 정말 우리의 일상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더 높은 구매 경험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직구 필수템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은 이제 건강식품이나 뷰티 혹은 이제 다양한 이제 음료들, 그리고 가장 많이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다정대리님께서도 가디건 구매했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패션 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우리의 이제 일상에서부터 이제 이커머스 트렌드까지 다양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커머스에 있어서도 이제는 디지털 테크를 빼놓을 수가 없게 됐죠.
마케팅 전략을 수립을 할 때 테크를 활용한 플랫폼에서 우리의 브랜드 입지를 어떻게 다질지, 그리고 어떻게 discovery commerce를 활용할지를 많이 고민을 해봐야 되는 시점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좌측에 나와 있는 컨택 포인트 연락을 주시면 전화 다정 대리님께서 친절하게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대부분 메타나 retargeting 플랫폼에 대한 설명이 많았는데요. 이 영상 하단에 다정 대리님이 진행하셨던 성공 사례나 저희가 진행했던 교육 자료를 남겨놓을 테니까 내용을 확인해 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광고 퍼포먼스 본부 2팀 김다정 대리, 감사합니다.
김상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